걷어올렸습니다. 구자욱의 타구 멀리 뻗어갑니다. 강한 타구 센터 쪽으로 중견수 로하스 점프 어. 잡아냅니다. 멜 로하스 주니어.
야, 지금은 넘어가지 않았나 생각을 했는데
자, 이, 이 타구 잡은 선수도 때렸던 선수도 관중들도 모두 믿기지 않습니다.
잡았죠 지금.
이 타구가 중견수 뜬공으로 바뀌는 순간, 이 짧은 순간에 다양한 표정들이 나왔습니다. 이제 그렇게 만든 사람이 로하스였고요. 아, 한마디 하는군요. 워낙 또 친한 또 사이라고 하던데. 예.
자세 숙이면서 끌어당긴 타구 오른쪽 펜스를 때립니다. 이진영 삼 루 돌아 홈으로, 그리고 로하스 일 루에 멈췄습니다. 자, 홈런이 아니냐, 지금 팬들의 수신호가 있는데요.
홈런이라고 직감을 했나 보네요.
네. 자, 이렇게 에, 세레모니까지 했는데, celebration까지 했는데
초구 타구 센터 쪽으로 날아갑니다. 중견수가 뒤로 뜁니다. 담장 쪽으로 담장을 직격합니다. 최정은 속도를 올려 어느새 삼 루를 돌았습니다. 그대로 홈까지 들어옵니다. 꼭 필요한 순간 적시타를 때려내는 사 번 타자 전희산, 점수 오 대입니다.
자, 지금 초구부터 변화구를 지금은 글쎄요.
홈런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네. 넘어간 거 아니냐. 네.
안, 넘, 안 넘어갔어요.
네.
선수.
네. 굉장히 아쉬워.
삼 구 밀어냅니다. 일, 이간을 열었습니다. 이 루 주자 빠르게 삼 루 맞고 홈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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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홈에서.
아, 이정후 선수의 송구가 정말 완벽했습니다.
과연 마지막에 웃는 자는 조금 전에 박동원 선수가 됐을지. 홈에선 세이프였습니다. 결국 황목치승이 살아 들어왔다는 판정이었고 이제 승부는 삼 대 삼 원점으로 돌아갑니다.
아, 정말 그 황목치승 선수의 기술적인 슬라이딩이 오늘 경기를 원점으로 만들었습니다.
예.
그렇죠. 밀었습니다. 좌중간, 좌중간 코스 좋은데요. 좌중간. 담장, 삼 단 때렸습니다. 강백호, 강백호 이 루까지, 이 루까지 슬라이딩해서 들어갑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강백호 대타 성공.
좋았습니다.
지금 아, 이 장면을 가지고 네, 호주에서 비디오 판독을
호주가 여기서 강백호 선수의 발이 떨어졌다는 것으로 비디오 판독 신청을 했는데요. 아. 강백호 선수의 발바닥과 베이스가 살짝 떨어지는 장면이 있었거든요.
나지완 초구 타격 왼쪽으로 담장 쪽 담장 직접 때렸습니다.
아.
약간 모자랐던 나지완의 타구.
기적의 직전에서 결국 담장을 넘기지 못했습니다.
때문에 어, 동점 홈런이 되는 줄 알았거든요.
예. 예. 본인도 이미 세레모니까지 지금.
그렇죠. 아닙니다. 저래서는 안 됩니다.
예.
네.
그래서인지 더더욱 아쉬움이 큽니다. 지금 김평호 코치와 함께 아쉬움을 느끼는 모습이었고 윤완주 선수가 대주자로 일 루에 나갔습니다. 박기남 상대로 낮게.
에디슨 러셀 왼쪽입니다. 아주 큰 타구예요. 담장 쪽. 담장 맞고 떨어졌어요. 그 틈에 김혜성은 홈으로, 러셀은 이 루까지. 스코어 이 대 일 한 점 차 경기를 만들고 있는 에디슨 러셀. 두 타석 삼진 뒤에 아주 큰 타구로 되갚아줍니다.
에서 잡으려고는 했지만
맞아요. 예.
지금 넘어간 줄 알았어요, 지금.
예, 러셀도 넘어간 줄 알았죠. 예. 그런데 이 루까지.
나왔었습니다.
센터 쪽 중견수 쫓아갑니다. 좌익수 뒤쪽으로 상단을 때리고 내려옵니다. 강민호 오늘 경기 두 번째 이 루타.
아, 지금은 센터 펜스 가장 높은 곳을 때렸어요. 그 빠른 볼이 맞았는데 그 센터에 있는 제일 높은 곳에 맞고. <laughs> 아, 첫 번째 타석도 좌측에 이철망이 맞고 떨어졌습니다.
머릿속에, 머릿속이.
그렇죠. 왼쪽에 멀리 날아갑니다.
와, 굉장히 큰데요.
좌익수 뒤로 담장 맞고 떨어집니다. 그리고 김재호 이 루 도전, 이 루 도전, 이 루에서 아웃입니다. 이 루에서 아웃.
묘한 장면이 벌어졌어요. 저는 맞는 순간 넘어갔다고 생각을 했는데 아마 김재호도 그, 그렇게 판단한 거 아닌가 싶어요.
예.
지금 <laughs> 홈런으로 자축까지 하는 모습이었는데.
하이파이브를 하고 이 루까지 갔습니다.
사 구 밀어칩니다. 우익수 키를 넘겼습니다. 펜스 상단을 직접 때렸고, 자, 우익수 키를 넘기는 단타입니다. 나바로. 나바로 선수가 아마 그 타구가 잘 안 보였던가 봐요.
네.
오른쪽으로 날아갔는데, 예.
아마 이제 김진걸 코치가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네.
치고 왜 빨리 안 뛰냐.
초구입니다. 자, 좌측 갑니다. 파울입니까? 페어입니까?
파울이네요.
파울입니다. 나지완.
야, 극적인 승부가 날 뻔했네요. 역시 에스케이와의 그 한국 시리즈에서 내기 홈런이 <laughs> 기억날 정도로
잡아당겼습니다. 좌측 갑니다. 높게 떴습니다. 또 파울입니까? 페어입니까?
파울이에요.
또 파울입니까? 아, 또 파울이에요.
네, 파울이에요. 이게 웬일입니까?
아, 이게 웬일입니까?
<laughs> 이야, 이런 경우도 있네요.
두 번씩이나.
왼쪽 걷어올린 타구 좌익수 정지. 왼쪽 담장 파울이군요.
파울이에요. <laughs>
아, 참 큼지막한 타구였는데 파울입니다.
네, 지금은 김진우 선수, 김상훈 선수가 다 주저앉았고요.
예.
최준석 선수도 이거는 무조건 홈런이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었거든요.
지금도 홈런으로 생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또 최준석 선수는 타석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있는 모습인데, 아, 주저앉는 김진우. 거의 뭐 까마득하게 날았습니다. 그런데
할 수 있는 선수입니다. 잡아당겼습니다. 좌측에 파울. 와, 잠실 야구장 지붕 쪽에 맞았어요.
어, 어, 비거리가 엄청난데요.
예,
예, 지금은 팔로스루하고 나서 배트를 어, 시원하게 던질 만큼 풀스윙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구째 오스틴도 외야 깊숙이 뜬공을 보냅니다. 계속 뻗어갑니다. 아직도 갑니다. 담장! 담장! 바깥에 이 타구가 떨어집니다. 자, 그리고 공이 들어왔는데 삼 루까지. 잠실구장이 이런 경우는 이제 피아 식별을 잘하지 못하는 <laughs> 타구가 됐습니다.
오스틴 선수 지금 손을 들었어요.
네.
끌어당겼습니다. 우중간으로 날아갑니다. 중견수와 우익수가 따라갑니다. 담장 상단을 때렸습니다. 구자욱 이 루까지 충분합니다. 오늘 이 루타 두 개 포함해서 삼 안타 경기.
자, 지금도 좀 낮게 잘 들어오는 공이었거든요. 그러니까 타이밍으로 치는 타자거든요, 구자욱 선수는.
예. 지금 이제 홈런이라고 생각을 했다가 네.
<laughs> 네, 손을 조금 일찍 들었네요.
자, 이번엔 높게 뜹니다. 우중간이죠. 우중간, 우중간 중견수. 자, 잡지 못했어요.
떨어졌어요.
자, 돌아오네요.
뒤집어지네요.
자, 홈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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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기 종료. 끝내기 한타 임재철 구 대 팔 두산 승리. 자, 정말 기가 막힌 승리로 두산이 연패를 끌어냅니다.
원앤원의 카운트.
아,
왼쪽 떠갑니다. 담장 쪽입니다. 좌익수 담장 앞 잡아냅니다.
네.
딱 할 때는 거의 넘어간 타구로 봤는데 에, 앞에 잡혔고 바람은 조금 안쪽으로 불고 있어요.
이태근은 아쉬운 쓴웃음을 짓고 최형우는 공을 받고
타석에는 전준우 선수입니다. 자, 잡아당긴 타구 좌측에 크게 크게 아, 그러나 담장 앞에 잡히는군요. 펜스 바로 앞에서 잡아냈습니다. 아, 맞는 순간 넘어가지 않았나 생각이 들었는데, 자, 전준우 선수가 본인은 홈런임을 생각했는데 담장 바로 앞에 처리가 됐습니다. 지금 워낙 이민호 선수의 공이